손을 뻗는 동작에 맞춰 하나씩 내려가는 도미노. 좌우로 움직이는 발을 따라 양옆으로 돌아가는 타격기. 이전에 본 적 없는 도구로 가득한 태권도장. 이 태권도장의 수업 영상이 믿을 수 없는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. 무려 사천팔백만.
우와!
댓글창은 그야말로 글로벌 한마당.
아주 멋져. 많은 흥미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습니다. 수업들이 아주 좋습니다. 진짜 대단해. 완벽해. 대박.
수업 영상으로 전설이 된 이 태권도장을 직관하러 갔습니다. 도미노를 제패하는 날카로운 발끝. 순식간에 타격기를 혼쭐내는 발차기. 영상 속에서 봤던 도미노와 타격기, 그리고 이 모든 도구를 만들어낸
호동 태권도장과 한국 태권도 도구수련원 원장을 맡고 있는 최재도입니다. 부모님들한테도 보여줘야 되겠다 해서 올리게 된 계기가 됐는데 갑자기 하루에 막 몇천 명씩 이게 늘어나는 거예요. 우리나라보다 해외 분들이 더 많이 보셨더라고요. 말도 안 되는 일이 이제 벌어진 거죠.
특히 영상을 본 사람들은
도구로 하는 게 신기하네요. 도구를 이용해 정확한 동작이 나오네요. 이거 도구 이름 뭐예요?
학생들이 사용하는 도구에 관심을 보였습니다.
어떤 일을 행할 때 목표점이 없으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. 재미없는 유연성 교육이지만 도미노를 세워놓고 조금 더 멀리 놨을 때 그거를 막 넘어뜨리려고 하면서 마치 게임하듯이 그런 교육이었던 겁니다.
목표물을 쓰러뜨리는 훈련, target training tool.
그냥 하기만 하면 되게 지루했던 그것들을 도구를 넣어서 하면은 더 쉽고 재밌게 할 수 있고, 다 같이 하는 것도 재밌고 각자의 능력을 이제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
수업을 재밌게 만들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집중력까지 키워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도미노가 이렇게 쓰러지면 하는 아이는 당연히 집중을 하고 보는 아이들, 그걸 보면서 아이들이 집중을 하고
태권도 수업에서 도구를 쓰는 게 새로운 건 아닙니다. 이전에도 발차기 미트 같은 도구가 사용됐죠.
이거로도 이제 뭐 발차기도 하고 뭐 막기 동작도 하고 할 수 있지만 좀 제한적인 게 있습니다. 몸통 막기 이 회전 교육에서 가서 이렇게 딱 쳤을 때, 가서 막았을 때 가장 유사한 게 뭔가 이제 생각하다가 아, 이렇게 원으로 해서 타격봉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
직접 새로운 도구를 만들기 위해 주말마다 철물점과 공구상가를 돌아다녔던 최재도 관장.
아크릴 가게에 가서 몇 센치 몇 센치로 잘라주세요 해서 그거 세워놓고 했었거든요. 그게 전부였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됐죠.
태권도를 사랑하는 학생들의 열정, 그런 학생들을 제대로 지도하고 싶은 스승의 마음.
도복을 입고 태권도를 지도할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 모든 게 모여 탄생한 태권도장의 특별한 학습법, target training tool. 그리고 이러한 학습법이 고스란히 담긴 수업 영상. 화려한 편집 기술 없이도 태권도장의 수업 영상이 조회수 사천팔백만 뷰를 찍고 전설이 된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